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스크린 한번 봐주시고요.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초등학생부터 사교육이 또 선행학습이 시작되고 있고요. 그리고 수능의 현재 현실은 가계소득과 비교해 봤을 때 월 소득이 128만 원 정도 이하일 경우는 275.88점. 부모의 소득이죠. 학생의 성적이 275.88점. 부모의 월소득이 581만 원 이상인 경우는 평균 수능 점수가 319.3점입니다. 격차가 43점 이상이 나는 그 부모의 재력에 따라 학생의 실력이 나뉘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 없고요. 그 우측에 보시면 고등학교의 공교육비입니다. <clears throat> 일반고는 280만 원대, 자사고는 619만 원대, 과학고는 700만 원대, 외국어가 가장 많죠. 792만 원대. 이건 공식적으로 학교에 납부하는 비용만을 <clears throat> 추계한 것입니다. 그 위쪽에 보시면 사교육비인데요. 월평균 공식적으로 집계된 것만입니다. 30만 원대인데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매년 계속 증가 추세에 있는 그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봐주시면 OECD 국가들과 비교를 해보면 대한민국의 초중등은 의무교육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소 우리가 여전히 개인 부담이 크긴 하지만 국가 부담이 정부 부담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지만 고등교육으로 가면 완전히 우리의 현실이 드러납니다. 가계 부담이 67.5% 거의 70%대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OECD 평균은 그 거꾸로죠. 70% 이상을 국가, 정부가 부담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모들의 지금 그 절규가 나오고 있고요. 학생들은 빈부격차에 따른 고통에 시달리고 있고, 그래도 자녀들만 잘 살게 해주겠다고 부모들이 자신의 소득 범위를 넘어서는 사교육 부담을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타개를 위해서 그동안 혁신교육 해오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공교육 강화 주장하시고 평균화를 위한 노력하고 계신 거죠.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한국 교육의 공공성이 증대돼야 한다는 것은 모든 국민들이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초중등 교육과 관련해서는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는 헌법 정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학부모들 부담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것은 이제 잘못돼 있는 거라고 보고 그것은 보완해 나가야 된다라고 보면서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교육을 바꾸어서 학부모와 학생들이 즐겁고 행복한 교육과 학교가 되도록 만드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보편적 교육복지를 기반으로 혁신교육을 추진했고 혁신교육을 만들기 위한 모델로 혁신학교를 지정해서 확대해 나왔습니다.
자, 표창원 의원님 수고.
학교에 납부하는 비용만을 <clears throat> 추계한 것입니다. 그 위쪽에 보시면 사교육비인데요. 월평균 공식적으로 집계된 것만입니다. 30만 원대인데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매년 계속 증가 추세에 있는 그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봐주시면 OECD 국가들과 비교를 해보면 대한민국의 초중등은 의무교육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소 우리가 여전히 개인 부담이 크긴 하지만 국가 부담이 정부 부담이 상당. 부모의 월소득이 581만 원 이상인 경우는 평균 수능 점수가 319.3점입니다. 격차가 43점 이상이 나는 그 부모의 재력에 따라 학생의 실력이 나뉘고 있다라고 밖에 볼 수 없고요. 그 우측에 보시면 고등학교의 공교육비입니다. <clears throat> 일반고는 280만 원대, 자사고는 619만 원대, 과학고는 700만 원대, 외국어가 가장 많죠. 792만 원대. 이건 공식적 현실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타개를 위해서 그동안 혁신교육 해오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공교육 강화 주장하시고 평균화를 위한 노력하고 계신 거죠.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한국 교육의 공공성이 증대돼야 한다는 것은 모든 국민들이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초중등 교육과 관련해서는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는 헌법 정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학부모들 부담이
부분을 차지하지만 고등교육으로 가면 완전히 우리의 현실이 드러납니다. 가계 부담이 67.5%, 거의 70%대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OECD 평균은 그 거꾸로죠. 70% 이상을 국가, 정부가 부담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모들의 지금 그 절규가 나오고 있고요. 학생들은 빈부격차에 따른 고통에 시달리고 있고, 그래도 자녀들만 잘 살게 해주겠다고 부모들이 자신의 소득 범위를 넘어서는 사교육 부담을 하고 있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스크린 한번 봐주시고요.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초등학생부터 사교육이 또 선행학습이 시작되고 있고요. 그리고 수능의 현재 현실은 가계소득과 비교해 봤을 때 월 소득이 128만 원 정도 이하일 경우는 275.88점, 부모의 소득이죠. 학생의 성적이 275.88점.